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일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 내가 막 알바한다 하면은 거기가 어딘데? 막 이러면서 사장님이 좀 이상한 사람 같지 않아? 막 이러면서 막 트집 잡아. 우리 엄마는 오히려 내가 노는 걸 좋아해. 방금 전에도요. 제가 제가 그 방음부스 들어갈락 하니까 엄마가 안 돼! <laughs> 나와서 티비 봐! <laughs> 이러는 거야. <laughs> 아니. <laughs> 나와서 티비 봐? 아니, 어처구니 없어가지고. 어. 아, 근데 나는 방송이 재밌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방송이 재밌는지 모르니까 항상 제가 방송하겠다고 하면 걱정이 많으세요. 왜냐면 인터넷이나 뉴스나 이런 데서 보이는 방송은 진짜 극단적이잖아. 거기서 보면은 막 방송하다가 막 사람들 다 죽을 것 같이 <laughs> 표현돼 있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가 되게 걱정이 많으셔. 음, 그런 거 아니라고 백 번 천 번을 말해줘도 잘 안 믿어. 인터넷에서 보는 방송은 너무 무서우니까. 음, 님들이 위험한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 이야기하는, 뉴스에서 이야기하는 방송은 진짜 굉장히 무섭잖아요. 거기 보면은, 거기 보면은 막 약간 막 사람 죽었다 하고, 어? 막 스토킹 당했다 하고, 막 그런 거 보면 무서, 무서우니까. 음, 걱정이 많으셨죠. 근데 사실 님들은, 님들 채팅 치는 거 우리 엄마가 한번 보면은 <laughs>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쩔쩔매고 있어 라고 생각할 것 같긴 해. 약간 뭔가 방송하다 보면 내가 되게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듦. 되게 소중하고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 <laughs> 뭔, 뭔, 야! 뭔 장모님이야. 하지마.